3선. 5판 3선승. 이게 다 전략이었다. 아이씨! 지금 그 원웨이님이랑 시작돼 버렸어요. 지금. 아이, 뭐야! 아, 이건 뭐야! 아니, 이게! 야, 정말 최선을 다해서 싸웠는데. 절대로 쉽게 지지 않겠습니다. 절대로 쉽게 지지는 않겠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이길 수 있어! 어쩔 수 없어. 이게 이렇게 싸우는 수밖에 없어. 저 장기에프. 제이님 어서와요. 아! 안 돼! 오케이! 좋아! 좋아! 이거야! 이것이 바로 나의 플레이! <laughs> 정석적으로 플레이해선 이길 수 없다잉? 정석적으로 플레이해선 절대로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든 해내야 됩니다. <laughs> 정석적으로는 플레이해서는, 아이, 공중에서 잡혔어! 아이, 참.
오케이. 야비가 아니고 지금 러시아와 상대하는 우크라이나의 심정으로. 아이야, 안 돼! <laughs> 야, 진짜. 아, 잔소리에, 아, 푸들님 미안해요. 아쉽네. 아, 절대로 쉽게 지진 않겠어. 내가 자존심을 지키겠다. 아, 오케이, 아이! 아니, 절대로 쉽게 지진 않겠다. Yes! <laughs> 옥수방님 다음에 또, 아니, 그 푸들님 다음에 또 봐요. 아니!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Yes! 좋아! 가는 거야! 3선 2대 0! <laughs> 멘탈 공격과 나한테 지면 안 된다는 부담감을 이용해서, 아, 그럼 지금 이게 다 심리전인 거거든. 이게 다 심리전인 거거든. 안 돼.
정석으로는 절대로 못 이기니까. 아유, 이거, 아유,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 아씨, 내가 상대가 원웨이님인 거를 까먹으면 안 되는데. 안 돼! 낚였다! 씨. 아이. <laughs> 이제까지? 아니, 지금 엄청 우크라이나예요. 내가 지금 러시아와 싸우는 우크라이나라고. 어? 아이고, 방송하고 있습니다요. 이박사닷컴 뭐 별거 없습니다. 아, 이거 망했죠? 아, 이거 망했죠? 이러면 안 된다고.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요. 어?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절대로 이렇게 돼선 안 돼. 자, 3선이기 때문에 궁지에 몰린 원웨이님, 난 아직 여유가 있어. 이번 판에 이기면 돼. 자, 절대로 고수의 플레이에 말려선 안 되고, 절대로 이게 안 잡힌다고. 그렇게 하는 거 아니거든. 그렇게 하는 거 아니거든. 그렇게 하는 거 아니거든. 어, 되네? 하지만 이득은 내가 본다. 안 돼! 안 돼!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내가 이렇게 안 돼! 안 돼! 시청 간대 역수입이라니. 지금 나 우크라이나야. 지금 제 러시아야. 지금 절대로 정상적인 플레이를 해선 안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이길 수가 없어요. 허를 찌르는 플레이를 해야 돼. 아니! 이렇게 많이 때렸는데! 아! 오케이! 어차피 한방 싸움이야. 아이! 안 돼!
아, 이거는 잘못 나갔어! 아니! 안 돼! 아이고, 잘못 나갔어, 필살기가. 아이, 진짜. 자, 오늘의 고수 대항 3선승전 2대2. 절대로 쉽게 지지 않겠다. 침착하게 못하게. 안 돼! 침착하지 말고. 침착하지 말고 급하게. 그렇지! 급하게! 아니, 이게 뭐야! 아니! 급하게 하세요, 급하게! 그렇지! 이기고 있지, 내가! 이기고 있다! 자! 어, 옳지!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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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한 라운드야! 원웨이 잡는 거 한 라운드야! 자, 끝났어, 이제. 거의 내 승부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하지만 궁지에 몰린 건 당신? 아니! 공중에서 이렇게 잡힌다고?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자, 안 돼! 안 돼! 안 돼! 괜찮아, 괜찮아. 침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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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옳지! 하나! 둘! 옳지! 그렇지! 하하하! 이거야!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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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서 승부의 화신이 나에게! 좋아! 이것이 바로! 이것이 바로! 야! 제발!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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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뭐야?